안녕하십니까. 테크카페 김준배입니다. 우리 청년분들에게 좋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시는 분이시죠. 이유택의 청년희망, 오늘 시간도 시작할 건데요. 교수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이유택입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오늘도 우리 청년들한테 가슴에 남는 메시지 남겨주시기를 기대하고요. 오늘은 시간의 씀씀이, 시간은 더 이상 돈이 아니다. 시간은 미래다. 어떤 의미일까요? 궁금한데요. 어떤 뜻으로 잡아주셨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 시간. 저희가 참 바쁜 현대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시간만큼 중요한 것이 없다고 생각이 될 정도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한 그런 주제이기도 한데요. 현대사회에서는 또 모든 경쟁의 중심이 시간을 정해놓고 경쟁을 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시간에 대한 관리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가 될 것 같아서 오늘의 주제는 시간에 대한 주제로 한번 선정을 해봤는데요. 과거에 20세기 초에 저희 경영학에서는 과학적 관리법 이렇게 해서 모든 사람들의 행동을 하나씩 분석을 하는 겁니다. 앞으로 움직일 때는 몇 초, 또 손을 내밀 때는 몇 초, 물건을 들을 때는 몇 초, 이렇게 초 단위로 <laughs> 시간을 재면서 사람의 행동을 분석하고 어떻게 하면 이 행동을 더 효과적으로 해서 효율적으로 해서 시간을 줄일 수 있을까, 이렇게 해서 표준화를 하고 이런 교육을 통해서 숙련공이든 아니면 처음 시작하는 비숙련공이든 상관없이 반복적 작업을 통해서 조립을 하고 아웃풋을 내는 형식. 이런 상황에서는 1초를 줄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현대사회에서도 예를 들자면 생산력이 가장 높다고 하는 도요타의 케이스의 경우에 보면 47초 만에 새로운 차가 한 대씩 나옵니다. 이 정도로 빨리 차가 생산이 되는 거죠. 그런 생산력 속에서는 1초를 줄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루를 24시간을 생각해보면 1분이라고 생각해도 1시간만 되면 60초를 절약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습니까? 그것을 24시간을 모은다면은 차를 몇십 대를 더 조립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1초의 경쟁, 그렇죠? 초단위의 경쟁의 시대라고도 저희가 얘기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 젊은이들은 자기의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또 자기 생활에서 시간에 대한 낭비 요소를 어떻게 제거해야 될지 중요한 토픽이 아닐 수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정말 저도 시간을 제대로 관리 못한 거에 대해서 많이 후회를 하고 있는데, 정말 그렇다면 시간을 어떻게 관리해야지 잘 사용했다고 할 수 있을지 그것도 좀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네, 우리 피터 드러커 선생님께서 재미있는 방법을 제시하셨어요. 그리고 또 우리가 현실에서 직접 사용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이기도 할 것 같아서 오늘 여러분에게는 피터 드러커 선생님의 시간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째, 시간을 자기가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한번 기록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에 대한 가계부를 쓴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전화로 수다를 떠는 시간은 얼마나 되는지, 사람들을 만나는 시간은 얼마나 되는지, 사회에 공헌하거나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시간은 얼마나 되는지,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만들어서 하루에 자기가 얼마만큼의 시간을 쓰고 있는지를 한번 적어보는 겁니다. 그것의 의미는 뭐냐면 현재의 상태를 측정해 보는 거죠. 제가 현재 돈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해야지 그 다음에 낭비되는 돈을 안 쓰기 위한 계획을 세울 수 있듯이 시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현재 상태를 모른다면 낭비의 시간을 없앤다 하더라도 얼마만큼을 없앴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측정을 해놓는다면 향상이 되었을 때 얼마만큼 향상이 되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바로 숫자로 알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는 사실 가계부를 쓸 때도 마찬가지지만 10원을 얼마나 어디다 썼는지 아주 세세하게 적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사실은 장기적으로 한 3, 4주 정도를 꾸준히 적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3, 4주에 걸친 데이터, 어떤 날은 사실 오랜만에 친구한테 전화가 와서 수다를 좀 많이 떠는 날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그것이 평균적으로 3, 4주에 얼마 동안에 전화기를 붙들고 수다를 떠느냐의 평균이 중요한 것이 이지 어떤 하루에 아주 유니크한 그런 케이스를 잡으려고 이런 데이터를 측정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한 3, 4주 정도 시간을 두고 꾸준히 작성해서 그것이 어떤 일정 기간 동안의 평균으로 여러분들의 측정 지표가 될 수 있도록 한번 시간을 측정해 보는 것이 첫 번째 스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정말 자기의 시간을 먼저 측정해 보는 건 좋은 제안인 것 같은데요. 제가 언제 어떻게 시간을 보냈는지 그걸 측정을 해보면은 아, 이 시간을 좀 아낄 수 있었겠다 이런 게 나올 수 있을 것 같네요. 그거 말고도 혹시 시간을 기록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내가 하루 동안에 생산적인 일을 활동을 위해서 쓴 시간과 그 다음에 그저 낭비하게 된 시간을 두 그룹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낭비를 줄이는데 그 목적이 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한 세 가지 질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내가 이 일을 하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생겼을까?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이 하루 인터넷 뉴스를 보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 물론 뉴스를 보는 거 중요하죠. 하지만 뉴스를 보러 들어갔다가 옆에 온라인 쇼핑몰로 가고 온라인 <laughs> 쇼핑몰에 들어가니까 한 30분을 쇼핑을 하게 되고 불필요한 제품을 살 경우도 있고 그것이 이제 낭비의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 만약에 생각이 되면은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이런 질문을 통해서 한번 걸러낼 수가 있는 거죠. 내가 이 일을 하지 않았다면 과연 어떤 문제가 있을까라고 한번 질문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 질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라는 대답이 나오면 그런 일들은 굳이 중요한 시간을 할애하거나 바쁜 시간 중에 그 일들을 제외시켜도 되겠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겠죠. 첫 번째 관련해서 한 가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희들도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면은 마음이 약해서 아, 아닙니다. 못하겠습니다. no라고 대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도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고 반드시 해야 될 일일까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이 일을 꼭 내가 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맡겨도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질문입니다. 물론 내가 할 일을 남에게 떠맡겨서는 안 되겠죠. 근데 이제 우리가 조직 생활을 하다 보면은 내가 아니어도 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나보다 더 잘하진 못하지만 나의 일을 나누어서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인데도 어떤 경우에는 꼭 내가 해야 되는 일처럼 내가 아니면 안 되라는 생각을 갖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저 사람이 해서 문제가 생기지 않을 일이라면 그런 일들은 분담을 해서 다른 사람에게 맡겨도 된다는 거죠. 여기서 전제는 뭐냐면 제가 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고 제가 해야 되는 일을 남에게 맡기자는 게 아니고 내가 바빠서 중요한 일을 못할 정도로 바쁜 생활 속에서 살고 있는데 다른 사람이 해도 문제가 생기지 않을 일을 내가 하던 일이라서 계속 하는 경우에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런 경우에는 일을 분담해서 다른 사람이 할 수 있도록 나누어서 일하는 것도 나의 어떤 시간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는데 도움이 되겠다. 이러한 제안을 하신 거고요. 마지막으로 내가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지 못하면서 시간을 뺏는 일은 없는가라는 질문을 해보는 것입니다. 나의 시간이 중요한 만큼 우리 동료들의 시간이 중요한데 내가 상대방을 기다리게 하고 있지는 않은가. 예를 들자면 친구와 약속을 하는데 언제 언제 가능하냐라고 물어봤는데 내가 그 대답을 못 해줬기 때문에 그 친구는 다른 약속을 잡지도 못하고 나의 대답만을 기다리는 그런 낭비하는 시간이 생기게 되는 거겠죠. 그런 세 가지 질문. 내가 이 일을 하지 않는다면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 첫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 질문은 내가 이 일을 다른 사람에게 맡겼을 때 문제가 생길까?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면은 같이 분담해서 일을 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내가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못하면서 시간을 뺏는 경우는 없는가라는 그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나의 시간의 낭비뿐만 아니고 우리 조직의, 우리 팀의, 또 나의 동료들의 시간의 낭비도 어떻게 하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자기 자신도 과연 남의 시간을 뺏는 건 아닌지, 그리고 내 시간이 남에 의해서 빼앗겨지는 게 아닌지를 체크하는 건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낭비 때문에 발생하는 것 말고도 시간의 낭비가 발생하기도 하는 것 같은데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것은 뭐 자기의 노력과 조금 동떨어진 이야기이긴 하지만 우리 주변에 다양한 시스템적인 이유로 시간이 낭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시스템적 낭비를 여러분들이 발견하신다면 여러분들이 그 시스템을 수정함으로 인해서 이런 시스템적인 낭비들을 줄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요. 제가 이제 쓰레기통에 쓰레기를 버리는데 쓰레기 봉지를 수거를 해서 이제 분리수거를 하거나 쓰레기 봉지를 수거하는 쓰레기통에 버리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쓰레기통을 비우고 나서 새로운 봉지가 준비되어 있지 않는다면 그냥 쓰레기통에 그냥 쓰레기를 버리게 돼요. 그럼 나중에 그 쓰레기를 다시 쓰레기 봉지에 넣어야 되고 시간을 또 낭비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죠. 그래서 여러분들 큰 그 쓰레기통을 보면 쓰레기통 밑에 쓰레기 봉지를 걷어내고 나면 그 밑에 쓰레기 봉지가 항상 추가로 여분으로 밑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쓰레기를 수거한 사람은 그 새로운 쓰레기 봉지를 하나를 준비해 놓고 쓰레기를 수거하게 되죠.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쓰레기 넣는 사람들이 또 새로운 쓰레기 봉지에 쓰레기를 넣게 되죠. 이것을 우리가 우리 일상생활에서 찾을 수 있는 작은 시스템이지만 시스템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개인의 일상생활에서 한두 번의 낭비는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들이 전체 일생을 보거나 수십, 수백 명이 같이 생활하는 조직에서 이런 1초, 아까 말씀드렸듯이 1초의 경쟁을 살고 있는 우리 시대의 젊은 친구들에게 이런 시스템적 낭비들을 제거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은 제거하는 것이 좋겠죠. 두 번째로 어떤 경우에는 커뮤니케이션의 과다로 인해서 시간이 낭비되는 <laughs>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두세 명이 힘을 합하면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데 5명, 6명, 7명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투입될 경우에 소통의 문제, 저희가 지난주에 소통의 문제, 소통의 어려운 점을 얘기했었는데요. 소통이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그 산술적으로 계산을 하면 수학 공식이 있습니다. 소통의 어려움을 나타내는 수학 공식이 있는데요. 사람의 숫자 괄호 열고 사람의 숫자 마이너스 1 괄호 닫고 그리고 그것을 2로 나누면은 이것이 소통의 어떤 그 어려움을 나타내는 지수가 됩니다. 예를 들자면 4명의 조직원들이 소통을 한다고 했을 때 4라는 숫자를 n에다 넣으면은요. 4 그리고 괄호 열고 4 마이너스 1 그러면 가로 닫고 그리고 이것을 2로 나눠줍니다. 그러면 4 곱하기 3, 12가 되겠죠. 12를 2로 나누면 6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자, 4명이 했을 때는 커뮤니케이션의 어려운 정도가 6이라는 숫자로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다 2명을 한번 더 해볼까요? 6이라는 숫자를 아까 공식에 똑같이 넣어보겠습니다.
6 가로 열고 6 마이너스 1 가로 닫고 이것을 2로 나누어 줍니다. 그러면은 6, 5, 30, 30을 2로 나누면 15가 되겠죠. 자, 4명에서 2명의 숫자가 늘었는데 커뮤니케이션의 어려운 정도는 6이라는 숫자에서 15라는 숫자로 늘었습니다. 사람의 인원수는 2명밖에 늘지 않았지만 소통의 어려움은 거의 2배가 넘었죠. 사람이 많으면 그만큼 커뮤니케이션의 어려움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라는 것을 수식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작은 수의 사람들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불필요한 추가적인 많은 사람들이 같이 모였을 때 문제를 해결하는데 소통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더 어려워질 수 있다. 그래서 시간이 낭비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마지막으로 조직의 어떤 문화적인 요소가 또 낭비를 부추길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 미팅을 하게 되는데 미팅을 하면은 미팅에 모이는 시간에 늦게 오는 사람도 있고 파워포인트를 열어서 준비를 해야 되고 또 그런 시스템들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시간의 투자가 있어야 되고 그런 것이 좋은 방향으로 가면 좋지만 그것이 많은 시간을 낭비하는 시스템적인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리더가 바람직한 방향을 제시하고 같이 드라이브해서 몰고 나가는, 끌고 나가는 그런 리더십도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시스템적인 요소로 인해서 시간이 낭비되는 기회들을 찾았을 때 우리가 그런 시스템적인 요소들을 개선해 나갈 수 있는 방법으로 시간의 낭비를 줄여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시스템적인 거를 활용한다. 예, 참 필요한 것 같은데 그 내용은 적용하기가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다음 시간에 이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
네, 그렇습니다. 다음 시간에 개인이 어떻게 더 낭비의 요소를 제거하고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는지 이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시간을 어떻게 파악을 하고 일을 또 어떻게 절약하는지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교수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